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8월 10 며칠이지? 9일인가? 월요일입니다. 아무튼 저녁 야간 점검 남았습니다. 다시 벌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. 지금 저녁에 온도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? 31.2도. 벌이 좀 늘었습니다, 여러분. 벌이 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. 벌이 이쪽에 같은 경우는 이제 나와바리를 여기 앞에까지 나오네요. 이제 저 흰 부분까지 나왔었는데 그 착륙판 지금은 이제 여기 앞에까지 나오네, 얘네들이. 그리고 벌들이 죽어있는 벌들이 있네요. 여기 원래 얘네들이 깨끗하게 썼었는데 약간 죽어있는 벌들이 있네요. 바닥에 몇 마리 죽어있는 벌들이 있습니다. 원래 이렇지 않았거든요. 여기 얘네들이 다 물어다 버리는데 벌은 약간 늘어난 느낌입니다. 그 온도는 아직도 안 떨어지네. 10도는 좀 낮아진 것 같은데 온도는 야간 온도가 30 몇 도입니다. 벌들이 쟤네 저거 덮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불을 깔았는데 보면은 벌들이 또 얌전해졌습니다. 이제 달라붙는 벌들이 없네. 좀 먹이가 충만한 것 같아요. 먹이가 충만한 것 같아갖고 날라가지고 들이댐비는 벌이 없네 이제. 오늘 하루 정도는 괜찮겠다. 내일 덮어줘야 되겠다. 이상입니다.